네, 안녕하세요. 미대오빠입니다. 오늘은 분당에 있는 삼십 년 된 아파트 현장. 네, 어, 도배도 완성이 됐고, 그리고 가구가 좀 들어왔고, 마루는 다음 주 시공 예정인데요. 어, 조명도 얼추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전체적인 분위기를 한번 보여드리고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해서 영상을 열었습니다. 그러면은 네, 같이 따라오시면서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아주 뭐 특별한 거는 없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네, 요거였던 거예요. 네, 이렇게 그래서 열고 닫고 이렇게 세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요거를 위해서 미리 달아 놓은 거고, 뭐 여기 이제 가벽인데 얘도 이렇게 달아 놓은 겁니다. 일 점 오 인치로 세팅을 했어요. 아, 도배가 화이트로 들어가다 보니까 네, 저렇게 좀 작은 조명으로도 훨씬 분위기를 네, 내는데 문제가 없고 좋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조명은 제가 위치는 세팅 해드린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입구 방 이쪽 화장실, 그리고 화장실은 지금 도기 설치 우리 대표님 오셔가지고 지금 설치 중이시고요. 그리고 입구에서 오른쪽 방, 네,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어, 요 날개는 네, 용인을 좀 해주셔가지고 네, 좀 편하게 좀 들어갔어요. 그래서 어, 가구팀이랑 미팅을 하셔서 네, 이렇게 속통의 구성을 맞추셨고요. 도배팀에게는 제가 이렇게 접어달라고 네, 말씀을 드렸어요. 따로 목공으로 마감을 안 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금액을 좀 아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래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크게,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네, 크게 위에까지 바싹 올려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개방감이 좀 있어 보이죠. 그리고 거실입니다. 어, 필름, 필름 세팅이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매립 사각 멀티 세팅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기 포인트가 이렇게 두 개 들어가고 일 점 오 인치 세팅입니다. 그리고 네, 여기가 홈바. 홈바는 이 디자인 좀 특이하죠. 이렇게. 네, 이게 굉장히 넓어 보이지 않습니까? 열면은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동시에 열리게 되는 형식입니다.
뭐 찾을 때, 예, 하나 열고 하나 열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한꺼번에 열 수 있도록. 대신에 이제 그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예, 뒤뚱뒤뚱 거리는 건 있는데 두 손으로 잘 여시면 되세요. 한 손으로 열어도 네, 쉽게 열릴 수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현장에서 자주 쓰는 디테일이에요. 그러면은 분절 라인도 줄어들고 이게 쭉 가니까 개방감이 좋죠. 쭉쭉 연결되니까. 그래서 여기는 이제 가벽을 제가 만들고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 아, 그리고 주방, 네, 이렇게 세팅이 되고 여기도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는 안쪽에 지금 뭐 오뚜기 형태의, 예, 코너 쪽에 있는 거라 최대한 가볍게 들어갔어요. 예, 가볍게 가볍게. 그리고 여기도 샤시. 그 샤시가 꼴보기 싫다면, 자, 지금 여기가 터닝 도어로 마감이 됐는데, 예, 문선을 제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감싸 놓으니까 좀 더 깔끔하죠. 그리고 그 보양 비닐까지 떼면 아주 깔끔한 느낌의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꼴보기 싫은 우리 친구들은 이쪽으로 뺐어요. 제가 가벽 반대쪽으로. 그래서 가려버리고, 그리고 그런 느낌. 네. 그리고 이제 벽에 있었던 친구를 위쪽으로 이주를 시켰고요. 그리고 예, 저거는 에스엠피에스 자리를 구멍을 뚫어가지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실제 기능은 없는 건데, 예, 나중에, 어, 에스엠피에스 안전기 교체하실 때 좀 편하게 하시고자, 예, 이용해 보시면 어떨까 해가지고 제가 그냥 아이디어 내가지고 한 거니까. 그리고 천장이랑 좀 공기가 좀 이렇게 소통이 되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예, 이런 거 닫아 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화장대 세팅을 해놓고, 그리고 이제 요 부분, 요 부분이, 예, 원래는 샤시였잖아요. 그래서 벽 만들면서 이 부분이 아까워서 제가 공간을 이렇게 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가구팀이 마감하시고, 그리고 이제 문선이 안 보이는데 이 안에 보면 문선이 보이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디테일은 이렇게 하나, 네. 그리고 통 하나로 만들어 놓지 않고 나눠 놨습니다. 그래서 위아래 따로따로 여실 수 있도록 세팅을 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거실 쪽 보시면 이쪽에다가 제가 하나, 네, 또 저렇게 가리는 거, 이 친구들 또 안 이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가리는 가구로 선택을 해서 어, 전체적으로 이제 디자인이 깔끔하게 티비 설치되면 여기에는 그 어떤, 예, 전자장비, 스위치류 이런 게 안 보이도록. 그리고 저 하부에 있는 거는 그 공기청정기 자리라서, 네, 제가 일부러 원래 다 밑에까지 내리려고 그랬는데, 예, 중간에서 끊어가지고 올리는 방법으로. 그리고 뭐, 네. 그리고 반침장도 설치를 하고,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뭐 특별할 건 없지만 얘가 이제 많이 처졌기 때문에 다시 이제 재설치한 거죠. 자, 그렇습니다. 저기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가, 아, 여기도 여기에 이제 필름 필름 들어가고, 여기에는 네, 삼십 센티미터 공간, 여기는 이제 거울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기는 컨설팅으로 진행된 현장이고요. 컨설팅이라고 그랬을 때 턴키랑 이제 다른 점은 고객님께서 조금 더, 어, 원하시는 것을 list up, 네, 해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일부는 뭐, 뭐 저는 벽부형이라든지, 네, 특별히 디자인에 문제가 되지 않는 것들은 고객님께서 직접 선택하셔가지고, 예, 금액적으로 맞는 거, 어, 구매를 해다가 가져다 놓으시면 되시고, 그리고 이제 도기라든지 뭐 어떤 수전이라든지 이런 거 원하시는 거를 list up을 하셔가지고 전달만 해주시면은, 어, 되는 거니까요. 컨설팅 받으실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데 원하시는 것을 그냥 말씀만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궁금한 걸 다 알려드리고 발주하는 방법이라든지 관리하는 방법이라든지 이게 좋다 나쁘다 제가 다 알려드리니까, 대신에 컨설팅 받으시는 분들은 더 많이 알아보시고 더 많이 체크하시고 저한테 물어보실수록 뭐 더 좋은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 거니까요. 어, 그렇게 컨설팅 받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어, 여기는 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면은 다음 주말 정도면 입주 예정이고, 그리고 그 전에 이제 마무리까지 들어갈 거라, 어, 입주하시기 전에 제가 영상 한번 전체적으로 풀, 예, 어, 리뷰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요. 보시고, 이거 반셀프로 하신 겁니다. 말 그대로. 예, 형식은. 물론 제가 중간에 개입을 해가지고 조정을 해드리는, 어, 컨설팅의 역할, 컨설턴트로서 이제 역할을 제가 한 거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놓칠 수 있는 부분은 제가 다 잡은 겁니다.
디테일도 고객님께서 이제 모르는 부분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제가 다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래서 어, 말 그대로 반셀프 인테리어를 컨설팅 받으면 이 정도까지 할 수 있다. 예, 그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장이 지금 계속 하나씩 완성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도 보여드릴 테니까 어, 좀 참고를 해보시고 인테리어 하신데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